하반기 취업 준비 단계 본격적으로 제가 준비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단계가 열 단계나 있어요. 근데 이 열 단계를 보시면 여러분, 와 저거 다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단계예요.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내가 프로세스를 쪼개놓은 거야. 왜냐면 여러분 수학 공부하면 첫 번째 단원이 뭐야? 행렬인가 맞나? 두 번째가 방정식이었고 세 번째가 무슨 뭐 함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커리큘럼이 있으니까 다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취업 준비는 그 누구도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은 적이 없다 보니까 내가 그냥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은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되게 복잡하다 어렵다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들 평상시 때 알던 거를 언제 어느 단계에서 해야 되는지 정리만 해드리는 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이렇게 열 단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강점을 먼저 파악해야 되고, 두 번째는요 직무를 선택해야 되고, 세 번째는 스펙을 쌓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내 경험을 정리하고 경험 중에 역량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내 직무에 대해서 공부하고 사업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마스터 자소서, 마스터 인터뷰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킬링 콘텐츠를 만드는 이 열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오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요, 강점을 찾는 것과 직무를 선택하는 것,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오월 달이 흘러가면서 이제 남은 뭐 공채들이 좀 있어요. 공채 어떤 기업들이. 그런 기업들도 그냥 무시하지 말고 일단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열심히 쓰세요. 지금부터 나온 데는 인턴이 많이 나와요. 인턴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되게 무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인턴이 인턴이 아니에요. 해외처럼 직무 경험을 주기 위한 인턴이 아닙니다. 대부분 채용 전제형이고요. 인턴을 하면 공채 때 가점 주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다, 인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라도 그냥 지원하세요. 인턴 지금 흘러 넘치고 있는 단계예요. 오, 유월은 인턴의 달 기억하세요. 그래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첫 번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경험 정리만 해서 제출을 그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다고 해서 내가 뭐 여태까지 바뀐 게 없잖아. 달라진 게 없잖아. 내가 뭐 새로운 걸 배운 게 없잖아. 그래도 그냥 경험이라도 대충 해서 써서 내세요. 어차피 인턴이라는 것은요, 조금 더 허들이 낮아요. 금턴이라고는 하잖아. 하지만 공채보다 기준이 낮은 건 맞거든요. 이런 거 반드시 제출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 지금 단계 하셔야 될 것은요, 자소서나 어떤 서류 전형이나 인적성이나 필기 전형 그 전체를 복기를 해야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소서에서부터 복기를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소서를 합격하는 비중 자체가 문과 기준으로 내가 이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줬어요. 항상 이십 퍼센트가 맞아요. 이십 퍼센트 위냐 아래냐인데 이십 퍼센트보다 높다, 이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소서 붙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내가 만약에 학교가 매우 높은 학교야, top class야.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 좀 낮을 수 있어요. 근데 비슷한 스펙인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러면 자소서를 손대는 필요는 없어요. 자소서를 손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른 거, 경험을 좀 더 쌓는다든가 면접 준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십 퍼센트 언더야. 그러면 자소서를 조금 고치고 스펙을 조금 높일 필요가 있어요. 이게 그냥 통계치입니다. 이해되셨죠? 문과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고요. 이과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로 조금 올라가요. 이과에서 삼십 퍼센트 위아래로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특수직무들을 여기다 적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수직무라고 하면은 애시당초 티오가 매우 적은 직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사, 마케팅, 이과에서는 알앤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제약 쪽 품질, 이건요 애시당초 경쟁률이 너무 높고 티오가 적은 경우이기 때문에 합격률이 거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빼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인사를 쓰겠다라고 했는데 저는요 합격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건 잘 나오는 거예요. 진짜 잘 나오는 거야. 왜냐면 애시당초 그 큰 그룹사에서도 인사직무는요 한 명, 두 명 뽑아요. 거기에 소위 말하는 top class 대학에 있는 친구들 막 다 달라붙거든요. 중고 신입들 관련돼서 일했던 애들 다 달라붙어요. 그래서 그냥 내 서류 합격률이 낮은 겁니다. 그래서 기준 문과는 이십, 이과는 삼십인데 거기서 직무마다 조금 다르다. 조금 더 높은 직무들은 십 퍼센트를 다운시켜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알앤디, 알앤디 학생 울라고 어 열심히 울어. 근데 현실은 그걸 이겨내야 돼. 알앤디를 내가 하겠다라는 순간부터 합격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 넘지 못합니다. 결코. 결코 못해요. 왜냐면 어디서 연구했던 애들 막 와. 그 일을 그냥 했던 상황으로 오기 때문에 그거를 감내하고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요게 다 끝났으면 이제 복귀까지 했어. 그럼 올해는 일단 정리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강점을 파악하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강점을 파악하라. 취업 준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요, 내가 뭘 잘하는지. 자, 내가 뭘 잘하는지를 파악하는 방법은 정말 길어요. 제가 또 한 시간, 두 시간 강의를 해드려야 됩니다. 근데 그건 오늘 못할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 해드리고요. 근데 빠르게 내가 뭐 잘하는지 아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그냥 내가 뭐 잘하는지 아는 거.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어. 뭘까? 자, 가슴에 손 얹어봐. 자, 가슴에 손 다 얹고 있지? 키보드에 손 얹지 말고. 그냥 머릿속에 하나 떠올려봐. 내가 뭐 잘하지? 내가 뭐 잘하지? 떠올려봐. 삼 초 줄게. 안 떠오를 거야. 대부분 안 떠올라. 안 떠오르는데 그때 어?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거 있어. 역량 중에 뭐 나는 리더십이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소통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 같은데 라고 하는 거 있어요. 그 같은 거. 그 같은 거가 너가 잘하는 거 맞아요. 너가 잘하는 게, 여러분들이 잘하는 게 그 내가 이거 잘하는지도 몰라. 어쩌면 잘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잘하는 건 맞아요. 왜냐면 내가 이 얘기를 하면 공감을 하실 텐데, 우리는 마음속에 손을 얹고서 내가 잘하는 게 뭘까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이럴 거야 라고 추측하는 이유는 내가 잘하는 건 나의 스트렝스, 나의 강점을 항상 상대적으로 생각해. 다른 사람보다 잘한다라고 생각한다고. 예를 들어서 좀 이따가 쌤이 나오는데 나랑 쌤이랑 누가 더 강의를 재밌게 하냐라고 얘기를 하면 난 항상 쌤한테 밀릴 수밖에 없어. 근데 나는 누군가한테 얘기를 해. 나는 강의 재밌게 해요. 이렇게. 왜? 강점이라는 것은 상대방과 비교하는 게 아니야. 내 거 중에 최고야. 내 거 중에. 나는 강의를 쉽게 하는 것보다 재밌게 잘해. 혹은 전문적인 거를 잘 말하는 것보다 재밌게 잘해. 내 거 중에 최고를 찾는 게 강점이라고. 내 거 중에 최고 알지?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어차피 다른 사람 비교해선 절대 될 일도 없어요. 내가 창의력이 뛰어나거든? 아인슈타인이랑 비교해봐. 내 창의력은 보잘것없어요. 그렇죠? 내 거 중에 최고를 찾는 겁니다. 아니, 노는 거 잘하면 안 되고. <laughs> 노는 거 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내 거 중에 최고를 찾는다. 강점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그걸 찾았어요. 찾았으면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건 그 강점에서 여러분들이 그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직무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오월 달에 가장 고민하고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우리는 지금 지식, 역량, 관심사에서 역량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해드린 겁니다. 직무를 찾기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역량을 정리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강점 무엇인가?
내가 갖고 있는 스트렝스가 무엇인가를 찾는 것. 그렇죠. 말 잘하면 말을 할 수 있는 직무로 찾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역량을 정의했어요. 그 다음 직무를 찾을 때 역량만 있으면 되느냐? 아니에요. 지식 영역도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영역이 무엇인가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역량. 경영학 지식이에요. 재무제표를 읽는 거 지식이에요. 회계 공부 지식이에요. 반도체 공정에 대한 이해 지식이에요. 그렇죠? 물리, 원론 다 지식입니다. 그런 지식들을 정리해보세요. 나의 지식과 나의 기본적인 역량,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심사, 이 세 가지의 교집합을 찾는 게 오월 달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안 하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 그 다음부터 해야 될 것에 추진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진력이 생기기 위해서 이 일을 해주시는 겁니다. 왜? 이 세 개가 정리되면 탈락을 많이 하더라도 우리는 지금 두려운 게 뭐야? 탈락을 막 해. 탈락을 하니까 어? 이 길이 내 길 아닌가 보다. 이런 생각한다고. 항상 갈 때마다 번복해. 이 길 내 길 맞나? 이 길 내 길 맞나? 어, 아닌 것 같은데? 항상 이래요. 조금 가다가 일판왕이 나타났어. 무서워. 아, 이 길이 내 길 아니야. 왠지 내 길이면은 평탄해야 될 것 같고 잘 맞는 길이면 행복해야 될 것 같고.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내가 잘하는 영역을 해도 항상 어려워요. 그냥 믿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정리해보세요. 그렇다면 이 세 가지가 다 있는 사람은 매우 좋은데 세 가지가 다 없다면 우선순위대로 빼줄게요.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먼저 제외할 거는 관심사는 없어도 상관없어요. 관심사는 나중에 생깁니다. 지식이랑 역량만큼 남겼으면 좋겠어요. 전 지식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 역량만큼은 남겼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역량, 그 다음에 지식, 그 다음에 관심사다. 자, 그러면 오월 달에 해야 되는 거 제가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강점을 찾고 직무를 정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유월 달이 됐습니다. 우리 좀 있으면 유월 달이에요. 유월 달이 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달이 될 수 있어요. 취업 준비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놓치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월 달이 되면 당장 해야 되는 거, 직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필요한 스펙과 필기 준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니, 필기 준비를 벌써 시작한다고요? 네. 제가 오늘 통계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취업준비생들의 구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곳이 필기예요. 요즘에는 더욱, 더더욱 서류 전형 합격률은 높아하고 필기 전형에서 다 떨어지는 추세고, 예전에도 그랬고. 근데 여러분들이 자소서 강의는 엄청 많이 듣는데 필기 공부를 잘 안 해요. 유월 달에는요, 필요한 스펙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필기 준비를 준비하는, 필기를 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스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스펙은요, 칠월을 넘어서는 안 돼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아직도 물론 스펙이 되게 중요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직 남아있는 스펙은 학교랑 학점밖에 없어요. 학교랑 학점은 어느 정도 그레이드를 나눠서 점수를 줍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그럼 좌절해라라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내비둬. 얘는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멀리 있는 대학에 간 친구도 취업 다 잘하고요. 학점이 낮아도 결국 하는 놈은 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변수는 아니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스펙 뭐예요? 남아있는 스펙은 말 그대로 직무별로 컷이 되는, 그냥 기본적인 컷이 되는 스펙이 있어요. 그런 것을 빠르게 취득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 기본적인 컷이 되는 스펙마저도 안 쌓으면 이건 문제가 되겠죠. 근데 예전에 한 저 취업할 때 십 년 전쯤에 막 봉사활동하고 상장 필요하고 이럴 때는 지금 아니라는 거야. 그럼 지금 컷이 되는 스펙이 뭐가 있을까요? 그냥 어학 점수 하나 남았어. 그나마 어학 점수 하나. 근데 그 어학 점수도 예전엔 토익 점수가 진짜 구백오십 넘어야 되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남은 건 뭐야? 그냥 speaking만 남았어요. 그냥 오픽 따면 돼. 그냥 빠르게 딸 수 있는 준비 기간이 가장 짧은 시험 있잖아요. 물론 여러분들한테 말할 때 내가 토익이 진짜 잘 맞아. 나는 막 찍으면 다 맞는 사람이야. 그럼 토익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speaking을 보는 게 훨씬 낫다. 그럼 오픽을 선택을 해서 빠르게 점수를 받는 게 이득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접어. 만약에 내가 오픽에서 아이에이치를 받았어. 그거를 에이엘로 높이겠다고 노력하라 마라? 하지 말아라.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에이엘을 굳이 안 따도 된다. 예전에는 그게 막 고고익선이라고 그래서 정말 에이엘 따고 싶은 친구들 너무 많았지. 그치? 근데 그냥 저는 이제 취업 전반적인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고 싶은 거는요. 그냥 진심 어린 말은 어차피 또 쌤이 나와서 에이엘 얘기 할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내 기준에 아이에이치만 빨리 따! 아이에이치만 빨리 따고 그 나머지 시간, 왜냐면 아이에이치에서 에이엘 올리기 되게 힘들지 않나? 힘들 것 같아. 그 시간에 필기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취업 준비할 때 잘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필기에서 워낙 많이 떨어져가지고 힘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스펙은 그 육, 칠월 달 내에 빨리 끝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두 달 오픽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딱 따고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스펙을 준비하라는 것 자체를 직무를 선택한 다음에 하라고 했던 이유가 그 해당 직무에서 모두가 갖고 있는 스펙들이 있어요. 이건 반드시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그 지금 스펙에서 남아있는 거 그나마 영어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것, 이거를 곡해해서 들으셔가지고 그럼 기사는 따면 안 되나요? 이런 얘기하는 친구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기사는 당연히 있어야 돼. 어, 이 기준을 제가 컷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요즘에 그 스펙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고고익선이라는 시대는 지났어. 근데 뭔 남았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데 나만 없잖아? 그러면 다른 걸로 증명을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공계인데 관련된 기사가, 전공 기사가 다 있는데 나만 없어. 그러면 면접관이 물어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따주셔야 된다. 근데 뭐 컴활이 꼭 필요하지 않고 한국사가 꼭 필요하지 않는 이상은 안 따셔도 된다라는 거야. 공기업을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떤 가점을 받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무 선택을 하고 그 직무에 대한 스펙을 따기 위해서 기본만, 기본만 가져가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오픽 성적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그럼 speaking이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말하는 기 점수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취업 전형에 있어서는 영어 면접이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영어 면접에 있어서도 저 같은 경우도 영어 면접을 봤어요. 영어 면접을 봤는데 죄송해요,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너무 떨렸어요 하고 끝났는데 합격했어요. 그리고 <laughs> 인사팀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영어 면접도 내가 다른 걸로 커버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성적을 따기 위해서 막 아이에이치에서 에이엘을 따려고 매, 매달 시험 본다? 아, 이걸로 권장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아이에이치를 목표를 하시고 뭐 이공계는 더 낮아도 돼요. 죽었다 깨어나도 아이엠밖에 안 된다. 그거 괜찮아. 아이엠도 괜찮아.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기본 컷 정도에 맞춘다라고 딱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높은 점수 받기에는 토익보다 오픽이 훨씬 빠르겠죠? 예, 더 빨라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사 번 제일 중요해요. 필기에 제발 올인해주세요. 이건 그냥 내가 여러분 동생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건데 저는 자소서랑 면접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필기에서 다 갈립니다. 필기에서 다 갈리기 때문에 전공시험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공부들 이렇게 해주심으로써 여러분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월입니다. 칠월이 되면 여러분들 또 이제 더더 중요한 달이 나와요. 이게 뭐야? 제이콥 다 중요하대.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육, 칠월이 되게 중요해. <laughs> 여러분들 옛날 같았으면 육, 칠월이 어떤 달인지 알아요? 상반기 끝나고 나서 해외여행 가는 그런 달이거든. 엄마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디겠어. 잠깐 쉬고 올게요. 약간 그래가지고 막 동남아로 놀러 가는 달이에요. 근데 이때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칠월 달에는요, 이제부터 스터디를 여러분 구하셔야 됩니다. 스터디를 구해야 되고 어떤 체계적인 과정을 거쳐서 취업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때도 필기가 가장 우선이에요. 하루에 세 시간 이상씩 공부 꼭 해주셔야 돼요. 하루에 세 시간, 토요일, 일요일 포함해서. 알겠죠? 이렇게 하라는 말이야? 너무 힘든데? 우리 잘 생각해봐. 수능, 수능 공부 얼마나 했니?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하루에 최소 여덟 시간씩 했어요. 근데 우린 단 이 개월만 하루에 세 시간씩 공부하자고 하는 게 그렇게 불합리한 말이니? 그렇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하라는 이유는 인적성 검사, 기본 필기 시험이요, 암기 또는 기초 수학 능력 중심으로 나와요. 그래서 내 머리를 예열시켜 놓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단기간 내에 뭔가 성과가 나지 않는 시험이에요. 단기 성과가 안 벌어진다. 그래서 나중에 합격하면 내가 해야지, 시월 달에 공부해야지 하면 이미 늦는다. 물론 예전부터 내가 수리적 사고 능력과 그 다음에 독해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근데 우리 대부분은 대학생활 하면서 펜을 놓고 계셨다. 어, 칠월 달부터 스퍼트를 달리셔야 되는 게 필기 공부요. 이 필기 공부와 더불어서 이제부터 경험 분해 그리고 뭐 다양한 뭐 직무 분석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터디를 꼭 모아서 진행을 해주셔야 여러분 텐션 유지가 될 것이다. 또 칠월 달, 팔월 달 되면 제가 취업 준비 포기하시는 친구들 많이 봅니다. 어, 이제 구월 달부터 해야지 라고 하면서 막 이제 캐리비안 베이나 기타 등등 이렇게 <laughs> 놀러 가시는 분들 많이 보기 때문에 스터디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필기가 우선이고 스터디를 짰어요. 그럼 뭘 해야 되냐? 그때부터 직무 정했고 스터디 모았고 했으면 내 경험을 정리하는 단계까지 들어옵니다. 첫 번째, 경험들을 다 끄집어내세요. 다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경험을 분해해요. 분해하고 그 다음 직무 분석하고 산업 분석하는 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역할입니다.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각각마다 너무나 긴 시간을 제가 또 설명드릴 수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인싸 담당자의 경험 분해, 직무 분석, 산업 분석을 개별로 검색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시트들, 여기 밑에 시트들 들어가 있죠. 그거 다 링크에도 제가 다 넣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볼 수 있게 무료로 다 제공되는 거니까요. 보셔서 내 경험을 분해하시고 경험을 정리해보고 직무 분석하고 산업 분석하는데 이 칠월 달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순서, 경험을 다 나열하고 경험들을 정리하고 그거를 내 역량으로 엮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하루의 루틴이 하루에 세 시간 인적성하고 경험 분해하고 정리하고 요거에 쓰시면 됩니다. 그게 칠월 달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자, 팔월 달입니다.
팔월달 하니까 갑자기 가장 가장 또 중요하대. 유월달 중요하고 칠월달 중요하고 팔월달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 팔월달은 우리가 아직 수시 채용으로 다 전환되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회사가 수시 채용으로 전환됐지만 아직 다 전환되지 않았고, 수시 채용이라는 이름을 걸었지만 또다시 공채 시즌에 오픈을 해요. 이유는 뭐냐면 회사들이 우리나라가 아직 수시 채용 전체적으로 다 변화가 되지 않아서 다른 시즌에 오픈을 하면 지원율이 너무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어디였지? 에스케이였나요? 엘지였나요? 일월 말인가 채용을 오픈했어. 어떤 한 계열사가. 근데 지원자 수가 이 정도 확 줄어버렸어. 몰랐던 거지, 다른 친구들이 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채용인데 그냥 뭐 일주일 텀으로 해가지고 아직도 그 공채 시즌이 나오긴 합니다. 그게 언제예요? 구월이에요. 하반기 구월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럼 구월 이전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또다시 필기가 또 우선이에요. 얘는 제가 빼놓지 않을게요. 이번에는 하루에 네 시간씩, 팔월 달에는 네 시간씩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터디가 이제부터는 자소서 중심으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이 자소서 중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요, 이때부터는 마스터 자소서라는 친구를 완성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마스터 자소서라는 친구가 뭐냐면 말 그대로 어, 씨앗 육수라고 그러죠. 씨앗 육수 뭔지 알아요? 우리 맛집 같은 데 가면은 이제 할머니가 십 년 동안 끓인 사골곰탕 뭐 이런 거 있는 거 알지? 십 년은 아니고 뭐 며칠, 며칠 동안 끓인 사골곰탕 뭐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게 <laughs> 똑같은 걸 계속 끓인 게 아니고 거기 씨앗이 되는 어떤 액을 집어넣어. 원액을 원액을 넣고 물을 붓고 끓이고 다시 물을 붓고 끓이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월 달이 되면 이 상반기 때 안 열렸던 거 친구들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열리거든요. 하반기 때는. 그러면 매일과 같이 세 개에서 네 개를 지원해야 돼요. 지원 매일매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새로 쓰기 시작한다? 여러분들 절대 감당 안 돼요. 절대 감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베이스를 그냥 만들어 나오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뼈에서 우러나오는 <laughs> 베이스예요. 그래서 그거를 씨앗을 만들어 놓는 달이 팔월입니다. 며칠 걸려요? 오래 안 걸려요? 한 이 주 정도 쓰면요, 내 마스터 자소서라는 친구들 완성해 놓습니다. 어떤 것들이냐? 기본적으로 한 열여섯 가지 문항들이 있는데 열여섯 가지 다 써도 필요 없어요. 그냥 네 개 정도만 써도 돼요. 성과지향성, 논리적 사고력, 소통, 팀워크와 같은 이 친구들은요, 애시당초 돌려막기가 가능하고 충분히 어디서나 활용 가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퍼펙트하게 천자짜리로 써놓는 단계가 팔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원들과 모여서 매일과 같이 하는 건 뭐냐? 이 마스터 자소 네 문항 혹은 플러스 알파로 되어 있는 몇 개 문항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매일매일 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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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어 짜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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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완성해 나가는 게 팔월이다. 팔월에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완성 안 되잖아요? 구월 달에 진짜 운 좋게 자소서 합격해서도 인적성 보러 가잖아요? 필기 전형 보러 가잖아요? 그 전날마저도 여러분들 자소서 써야 돼요. 내일 필기시험 보러 가는데 오늘 자소서 쓰고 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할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많은 친구들이 그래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자소서를 빨리 써놓고 많이 써놓는 이유는 필기를 공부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함이에요. 이해됐죠? 왜? 자소서는 운칠기삼. 내가 백날 잘 써봤자 운이 좀 있어요. 필기는 백 퍼센트 여러분 실력. <laughs> 필기에서 떨어진 건 그냥 남 탓도 못해 걔는. 그냥 내가 공부 안 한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조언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소서 천 장짜리 써놓고 복붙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하는 단계가 이렇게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입니다. 맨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여기까지 말씀드린 게 기본 사항이고 이 기본 사항을 다 하신 분들에 한해서, 한해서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 유튜버들이 이제 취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오늘 좀 강조를 해드립니다. 이 친구들은요, 기본적으로 플러스 알파인 거예요. 즉 아까 내 직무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기본적인 경험을 정리하고 경험에서 역량을 뽑아내고 자소서 써놓고 이게 다 된 사람만 그 다음에 나의 킬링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차별화 포인트를 하기 위해서 뭐 설문조사도 하고요, 현직자 인터뷰도 하고요, 제품에 대한 설문도 하고요, 내 포트폴리오도 만들고요, 알바 경험하면서 막 기록도 하고요, 깜지도 써보고요, 직장도 방문해보고요, 명함도 받아보고요. 이런 건 다 킬링 컨텐츠예요. 즉 기본이 안 돼 있으면 필요가 없는 친구예요. 얘만 해서는 의미가 없어요. 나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고 내게 잘 정리된 다음에 얘를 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기본은 일부터 구까지예요. 기본에 대해서 일부터 구까지를 다 해놓으시고 얘를 꼭 해주시기 바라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뭐, 뭐 스펙에 대해서 강조를 좀 덜 하긴 하지만 아까 말한 컷이 안 되면 또 안 돼요. 아시겠죠? 기본적인 컷은 유월 달에, 칠월 달에 완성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구월이 됐어요. 구월이 되면 이제 여러분들 하셔야 될 게 있죠. 구월이 되면 자연스럽게 열심히 자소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laughs> 열심히 자소서 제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열심히 해주시면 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자소서를 쓴다고 해서 필기를 빼놓지 말아라. 제가 오늘 백 번, 천 번 <laughs> 이야기하는 게 이겁니다. 제가 이렇게 귀가 닳도록 정말 내 빌게 그래. 어, 빌게. 좀 필기 공부 열심히 해라. 어, 왜냐면 자소서나 면접 같은 컨텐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제공해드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이제 오픽에서 이 강의를 또 만들어주고 멀티캠퍼스와 함께하는 이런 무료 강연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방법으로 제안해드릴 수 있는데 필기는 진짜 도움 못 줘서 그래요. 그거는 그냥 너희들이 열심히 해야 돼. 그냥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하반기 준비 언제 준비해라 할 때 이거를 두세 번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참고하셔서 이 프로세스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큐 앤 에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점 찾고요. 그 강점을 통해서 나의 직무를 결정을 하고, 직무를 결정할 땐 뭐를 찾아야 되다? 역량, 지식, 그 다음에 관심사, 요 세 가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나의 스펙을 준비하고, 그 스펙은 컷만 맞춰라. 그 컷만 맞추는 것보다 영어 성적밖에 안 남았다. 직무마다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최저 기준만 맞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빨리 따라. 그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필기에 집중해라. 그 다음에 나의 경험을 정리하고 그 경험에서 역량을 뽑아내라. 그리고 그 역량들에서 직무 분석을 해봐라. 이것들은 제가 영상으로 올라갈 생각 꼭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산업 분석, 기업 분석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마스터 자소서, 마스터 면접을 준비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분이 면접 준비는 언제예요? 라고 했는데 마스터 자소서 있잖아요. 내가 그냥 생략을 했는데 여기서 마스터 자소서 있죠. 이게 왜 같이 묶어서 끝났냐면 여러분들 면접과 자소서는 하나예요. 면접과 자소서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면접을 따로 준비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내가 자소서를 쓴 거를 내가 하나하나 첨삭을 하고 드릴 다운 해 나가다 보면요, 어떤 게 정리되냐면요, 아, 나는 그 목표를 왜 설정했지? 나는 어떻게 그 장애물을 극복했지? 나는 팀 내 기여도는 몇이라고 생각될까? 즉 자소서를 쓰기 위해서 경험을 정리하다 보면은요, 면접 준비가 다 끝나요. 면접은 따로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면접 준비는요, 내가 나중에 이제 구월 이후에 면접 보기 바로 직전에 스터디원들과 모의 면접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관 입장에서 질문 받고, 아, 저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구나. 나는 자소서를 준비했을 때 경험 분해했었던 거 거기서 꺼내오면 되는 겁니다. 면접 준비는 별게 없어요. 면접 준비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자소서를 쓰는 단계에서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면접을 준비한다 치고 여러분들 그걸 쭉 펼쳐놓고 준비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집니다. 한도 끝도 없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자소서와 함께한다 이렇게 같이 묶었어요. 제가 묶어서 설명드린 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요거까지 다 끝난 다음에 우리는 뭘 해라? 이제 킬링 콘텐츠, 시간이 남는 분에 한해서 킬링 콘텐츠를 준비해라. 제품에 대한 설문을 하셔도 되고요. 고객에 대한 조사를 하셔도 되고요. 나의 포트폴리오를 따로 만들어도 되고, 각 뭐 지점을 다 방문하고 산업군에 대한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것들, 요 열 가지 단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